올영세일 기념 저의 요즘 올영 정착템을 소개해볼게요. 세일인데 뭐 살까 고민 중이시라면 제 추천템 한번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. 첫 번째는 바로 바이오더마의 에센스 로션인데 스킨 부스터 역할을 해줘서 저는 일단 이거 뿌려놓고 스킨케어 시작합니다. 원래 다이소 안개분사 미스트 공병이랑 호환되는 게 꿀팁으로 유명했는데 이젠 아예 증정해주네요. 그리고 토리든의 수분 세럼. 속건조 해결에 도움받은 제품인데 물처럼 묽어서 흡수도 빠르고 보습력도 짱짱합니다. 수부지가 쓰기엔 이것만한 세럼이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슬슬 건조한 계절이 오고 있는데 미리미리 보습장벽 만들어놔야죠. 믿고 쓰는 아토베리어 크림. 피부 예민해서 다 일어날 때 이거 밤에 바르고 자면 싹 해결돼요. 촉촉함이 정말 오래 유지됩니다. 파데프리 선크림으로는 이만한 게 없죠? 셀퓨전씨 선크림인데 발림성 좋고 촉촉한 데다가 톤업까지 되는 완소템입니다. 등드름 있는 분들 이거 한 번쯤은 살까 말까 고민해보셨을 텐데 세일할 때 한번 장바구니 담아보세요. 저는 확실히 등드름이 덜 나더라고요. 뿌리는 헤어 트리트먼트는 오랫동안 힐링버드 써오다가 한번 이 제품으로 갈아타봤는데 저 같은 극손상모는 이게 더 잘 맞을 듯해요. 그냥 물 제형이 아니고 에센스 느낌이에요. 향도 좋으니 추천드립니다.